계속 혹이란다.
아, 계속 혹이 난다. 계속 혹이 난다. 혹이 안 났나 볼게, 아빠가. 귀여워. 혹이 안 났어. 아, 혹이 났네, 저거. 너무 가까이 오면 눈 나빠져. 오. 하게 맞아. 네. 저 팀 잡아줘. 호정이 형, 호정이 형. 둘이랑.
성대, 대영, 갑진수율.
갑시다, 우리. 가자.
다 들어가면 되네.
우리 저 가운데 빨리 가자. 호정이 형.
이건 들어갔고.
내 거는.
호종이하고 너 사천 다 냈지?
호정이 형 빨리 살았네요.
너 사천 다 냈고.
됐잖아.
이거 뭔데? 이거 돈이 천 원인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모른다. 이거 안 먹어.
갑시다, 형님.
형님 갑시다. 선생님 갑시다.
팔만 사천 원. 팔만 사천 원 정도 되네.
커피가 물이가.
물인데. 물인데 그냥 물은 아니야. 그러니까 물은 물이야. 근데 물이 나오려면 사백십, 사백십 나옵니다. 사백십, 사십 나옵니다. 야, 근데 한 개 모자랐잖아. 홀수 돼야 되는데. 어?
세 통 열한 개. 세 통 열한 개면 두 개씩. 팔, 팔, 팔 개. 아유, 흑자 경영인데.
큰일 났네.
돈이 남아?
아, 내가 천 원.
돈 주면 돼?
이거 얼마 남아요?
흑자 경영. 아, 이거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한 줄 안 주고 안 적은 내 사천 원 남았거든? 사천 남았고 딱 한 판이 남았잖아. 오천 남았거든. 누나 천
내가 그 토끼 잡으려고 이랬는데 갖고 왔다니까. 아니야, 뭘 잘못된 거야.
뭐 잘못됐어. 이십일 번까지 나갔는데 실제 이십일 번이 아예 넘을 수도 있어. 이십일 번까지 이십이 번 나갔을 수도 있어. 내가 보니까 지금 열여덟 개 나가고 열여덟 개 세 통하고 열두 개거든. 세 통 열두 개면 열여덟 개하고 열두 개면 여섯 개 하면 스물네 개 아이가? 어? 스물네 개 나가야 되잖아. 어?
다시 얘기해주세요, 다시.
맞네, 맞네. 한, 한 줄 누가 안 적었네. 안 적고 돈 나.
십팔 곱하기 이십사, 이십사 돼야 되잖아. 세 통이 막 열여덟 개 아이가.
맞아요.
어, 또 요거 뭐 열한 개만, 여기, 여기 열한 개면 여섯 개 아이가. 그러면 스물네 개 돼야 돼. 스물네 개 통까지 가야 되잖아. 이거 값진 수요까지 갔나? 맞는데? 스물세, 스물네 개 아이가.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맞네.
이거 안 건드리고 이게 이러면 남은 거죠.
맞네. 이건 맞는데. 스물네 개까지, 스물한 개까지 가는 거 맞는데? 스물네 개 맞잖아. 스물네 개까지 맞네. 세 통 여섯 개 맞지? 세, 세 개 나갔잖아. 세, 세 개 맞지? 지금 맞네. 사, 지금 막 이게 팔만 사천 돼야 되잖아. 맞지? 흑자 개념이야. 흑자 계정이야.
세 통 여섯 개 썼는데?
어?
세 통 여섯 개 썼는데?
그러니까.
그럼 네 개를 남은 거네, 여섯 개.
아니지, 세 통 여섯 개 있어요.
한 통, 두 통, 세 통하고
열한 개잖아. 세 통 열한 개 있었거든. 누가 한 개, 한 폭을 한 개 였네.
그럼 다섯 개.
누가 한 개 였겠지. 한 개.
불량콕이 아니면 하나 있는 거겠네.
불량폭 하나 있는 거 저를 빠져 있고, 누가 한 국, 우리 이제, 이제, 자가 한 국 한 개를 였으면 한 개 맞췄네, 그래.
그니까. 불량콕 하나 있으니까 하나는 빼야죠. 열한 개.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불량폭 한 개 있는 거 원래 빼고, 불량폭 한 개 빼고 열한 개 있어. 넘어온 게 열한 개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계속 열한 개 맞다.
그러니까 불량콕이 하나 계속 있었어.
그래, 하나 있어야 제가 열두 개라고.
야, 물이
불량폭까지, 불량폭 여기 저쪽 편에 따로 빠져 있더라.
이게 물이 그거 하니까 열 개 아니야? 모든 게 물이냐?
아니다. 폭에 대, 떼는 게 열한 개거든.
모든 게 물이냐? 물 아니다.
남은 장폭이야.
물 아니다.
아, 이거 커피. 이게, 이게 물, 물 줄까? 어, 물이 원하신다면.
손이 왜 이래, 손이?
그대가 물을 원하신다면, 그 물인데 이걸 따가 해야 돼.
물 아이가 이거.
지금 그 얼음바에 없어. 얼음바에 없어. 따가 해. 따가 해 줄게. 또 뭐, 물을 원하신다면 내가 또 얼음바에 있다. 그죠? 오늘 또 시원하겠어. 내가 가방이 무거운 이유가 다 있구만. 그 안에 또 물 또 들어있고. 아유.
야, 니 손이 왜 이래?
야, 니 이거 왜 만졌어? 너 이거 형, 형, 형. 왜?
야!
누가, 누가 만져?
야! 엄마가 알면 놀랜다고. 엄마 뭐라고 말해.
그래, 엄마 모르게, 모르게 시키면 된다.
그거 아니지? 유성이란 말이에요.
고맙.
지아야, 아, 지아나, 지아나. 어, 나중에 아빠 오면 같이 가자. 일로. 지아야, 이모가 물티슈 한번 닦아볼까? 물티슈 한번 닦아볼까? 응, 앉아있어봐. 이거 물티슈 가져올게. 손 줘봐. 어이씨, 깜짝이야. 조물조물 해봐. 어, 지워진다. 지워진다. 이거 봐봐. 그렇죠? 조물조물 해봐, 조물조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물조물, 조물. 그렇지, 그렇지. 닦아야지, 지아나. 그건 이모가 닦을게.
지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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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깨물면 안 된대.
이건 안 되네.
어? 형아, 안 깨물면 안 된대. 풀 안 돼.
오빠도 알지.
깨물면 안 돼? 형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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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물어가지고 다 죽었다. 깨물면 안 돼.
어디?
어? 개미?
보자. 다 지워졌어? 여긴 다 지워졌다, 그치? 아, 이쪽은. 됐네.
응.
계속 조물조물하고 있어. 거의 다 지워졌네, 그래도.
진짜 누구 나오면 해야 되겠다.
아니.
우리 돈, 돈 냈나? 안 내네? 야, 안 낼라다 말은 거 같은데. 엄청 많.
엄마, 이제 집에 가면 안 돼?
아, 이제 가자. 이거만 죽고 하면서 같이 주워줘.